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찌롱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베트남에 와서 이렇게 호텔에 어제 도착을 해서 어제 잠깐 맥주를 먹고 아침에 일어나서 수영을 하고 잠깐 카메라를 켰어요. 어제 베트남에 와서 오랜만에 놀란 게 너무 물가가 많이 올랐더라고요. 왜 그렇게 올랐는지 모르겠는데 바캉서 빨인가 싶기도 하고, 어제 서클K라는 편의점에서 구매한 영수증인데 뭐 맥주 2캔, 오렌지 주스 하나, 그리고 초콜릿 2개, 과자 2개, 빵 2개 정도 샀는데 한국 돈으로 한 2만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여기 물가랑은 굉장히 안 맞는 물가인데 왜 이렇게 올랐는지 모르겠어요. 태국도 그렇고 베트남도 지금 전체적으로 물가가 엄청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, 이게 이런 시내 중심지여서 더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하는데 물가가 좀 너무 많이 오르는 게 아닌가, 혹시나 알고 계신 분들이 있으면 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좀 공부가 될 것 같아요. 그냥 관광객 입장으로서는 불과 몇 년 전이랑 지금이랑 물가 차이가 거의 두세 배 막 이렇게 차이가 나버리니까 너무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이고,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 하실 거예요. 베트남이 싼 나라고 들었는데, 아니면 태국이 싼 나라고 들었는데 왜 이렇게 물가가 많이 올랐나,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따졌을 때 삼성 공장 평균 월급이 30만 원인데 그거에 비하면 편의점 한번 가서 2만 원 정도면 엄청나게 비싼 거죠. 이게 외국인 프라이스가 따로 있나 싶기도 하고, 앞으로 남은 일정에 더 재밌는 영상 좀 남겨볼 거고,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베트남 호텔에 와서 좀 잘 쉬고 있는 영상 좀 남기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또 재밌는 소식이나 알려드릴 소식 있으면은 또 카메라를 이렇게 켜서 이번 여행 영상은 좀 제 위주로 많이 남기려고 합니다. 여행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